어, 여기는 우리에게 향수라는 시로 잘 알려진 정지용 시인의 생가입니다. 옥천의 육영수 여사 생가에서 불과 한 어, 오 분 거리, 약 오백 미터 떨어진 한 동네입니다. 그런데 어, 육영수 여사 생가도 굉장히 그 터가 좋지만 여기도 저 뒤에 산하고 앞에 안산하고가 예사롭지 않습니다. 정지용 선생 생가 뒤로는 이제 도로가 났고요. 이렇게 초가집으로 복원을 했는데 다소 좀 엉성하죠. 네, 마당에 들어서면 위채가 있고 아래채인데 아마 여기는 옛날에 화장실 그리고 뭐 객관 이런 걸로 쓰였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항상 이런 데 올 때마다 느끼는데 이 집이 굉장히 큽니다. 옛날엔 이렇게 크지 않았을 거예요. 그냥 옛날처럼 그대로 놔두고 위에 지붕이나 씌우고 깨끗하게 복원했더라면 사람들이 더 잘 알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인위적으로 꾸민 것이 저는 마음에 들질 않습니다. 또 시에 보면은 얼룩배기 황소가 그랬죠. 그래서 그런지 여기다 황소를 또 한 마리 만들어 놓고 여기 소년이 피리를 불고 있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습니다. 이 주변에는 이미 향수, 뭐 또 정지용 등등 여러 이름으로 카페들이 다 들어서고 음식점이 들어선 거의 관광지가 되어버렸습니다. 네, 주변에는 이렇게 이 층 건물 뭐 해서 카페, 음식점 이런 것들이 다 들어와 있죠.
어, 이 집입니다. 이 모퉁이인데요. 어, 향수라는 시에 보면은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이야기 지즐대며 실개천이 휘돌아 나간다고 그랬죠. 이게 바로 개천입니다. 그런데 옛날엔 실개천이었겠지만 지금은 축대를 쌓아서 아주 크고 깊은 그런 그 하천으로 되어 있었습니다. 어, 이 집의 특징은 이 앞에 안산이 아주 이쁘게 생긴 겁니다. 어, 한번 둘러보시죠. 좋은데 이 뒤에 산하고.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도 저희가 이 명당탐지기 관룡자 심룡촉으로 측정을 해봤습니다.
에, 보신 것처럼 육영수 여사 생가는 삼백육십 도 이상, 안채 앞에서 삼백육십 도 이상 돌아갑니다. 그런데 여기는 한 백오십 도 정도, 어, 또 구십 도, 백오십 도 이렇게 돌아갑니다. 그래도, 어, 터는 상당히 좋은 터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. 주변 산이, 둘러싸고 있는 산이, 어, 아주 청소하고 깨끗한 걸로 봐서 아마 정지용 시인처럼 그런 시인이, 문학가가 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육영수 여사 생가가 삼백육십 도 이상 회전하는 거에 비해서 여기는 아주 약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이 정도 터만 돼도 상당히 괜찮은 터죠. 정지용 선생 생가는 이렇습니다. 하나, 둘, 세 군데, 세 군데, 여기도 세 군데. 뭐 이만하면은 괜찮죠. 그러나 혈이 아주 크게 강하진 않다. 그래도 이만한 집터도 얻기가 어려운 거죠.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. 한 동네 살았기 때문에 두 분이 아는 사이가 아니었겠느냐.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. 정지용 선생은 천구백이 년에 출생을 해서 천구백이십삼 년에 어, 일본으로 유학을 떠납니다. 그리고 그 이 년 후에 육영수 여사가 출생을 했으니까요. 그리고 정지용 선생은 돌아와 가지고 경향신문 편집국장, 그리고 이화여전, 지금 이대지요. 그 교수를 하다가 천구백오십 년, 그러니까 사십, 한국 나이 사십구 세에 작고를 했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정지용 선생은 보면 보수관이라고 하는 눈썹이 한쪽은 긴데 한쪽은 아주 끊겨서 굉장히 적습니다. 아마 그 때문이 아니었나, 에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